신나는 언박싱!
오일.
맞아요. 그래서 셀룰라이트 완화도 되고 건조하면 간지럽잖아요.
응. 응. 응.
그런 거에 엄청 탁월한 제품이에요.
응.
근데 향이 무슨 향이죠?
아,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방향, 천연 방향, 방향제 냄새?
음, 엄청 은은하고
어, 은은하.
향료 느낌보다는 진짜 꽃 추출물 냄새 같은 향이 나요.
응. 추출물 냄새. 어. 자, 그리고 이거는 마스크에 바르는 탄력 보습.
일랑 오일 보습. 근데 리프팅 테스트가 완료된 제품인데
이게, 어, 이게 잔주름도 많이 완화된다고 하더라고. 자, 손 빨리.
그러니까 탄력을 많이 잡아준대요.
응. 이거는 아침에, 아침에 데일리로 쓰는 건 아니고 자기 전에 쓰는 거래. 어, 자기 전에 이제 그 세안하고 이제 보습으로 쓰는, 음.
음,
그 다음날 화장이 되게 잘 먹는데.
느낌이 어떤가요?
어, 되게 좋아. 그러니까, 어,
이제 보르피린 스틱. 케이스 너무 예뻐요.
음.
휴대하기 진짜 편하겠다.
이건 어디에 쓰는 거지?
이거는 이제 피부 보습이랑 영양 공급을 도와주는 이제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제 볼륨감을 좀 채워주는 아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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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백, 주름,
이게 주름. 이것도, 음. 다음에 바디 클렌징 오일.
클렌징 오일.
음. 아, 이것도 한번 빨리 써보고 싶어.
얘는 이제 비건이에요.
음.
독일 더마 테스트가 이제 완료됐고 피지나 모공성 노폐물을 이제 효과적으로 지워주는 클렌징 오일입니다.
음. 음.
그래서 블랙헤드 없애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음. 음. 내가 한번 써볼게. 테스트 한번 보자고.
네.
자, 이거는 지금,
음, 이게 향이 아까 맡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자, 이게, 이게 바디로션 치고
새 거여가지고. 음, 묽다.
묽어.
아, 이 바디워시는 병풀잎 추출물, 쌀겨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아, 너무, 근데 너무 가벼워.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가벼워.
얘도 마찬가지로 이브 비건 인증 독일 더마테스트에서 완료된 제품입니다.
봐봐, 나 지금 되게 건조하잖아. 그치? 건조하지?
근데 요거는 제품이 조금 가벼워서 잘 안 찝찝할 것 같아요.
오, 안 찝찝해.
왜냐면 제가 바디로션을 너무 무거운 제형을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잠옷이랑 입었을 때 뭔가 찝찝해. 왠지 먼지가 또 로션이랑 섞일 것 같고.
그치. 다닥다 붙을 것 같고. 음.
근데 얘가 되게 가벼워서 빨리 흡수되고 뭐라 해야 되지?
어, 너무 좋은데?
끈끈하지 않아. 근데 촉촉해.
음.
어, 아까보다 덜 건조해졌다.
아니, 지금 다리가 미쳤어. 오, 다리 미쳤어. 지금 사, 어.
어, 근데 진짜 좋다. 이거는 내돈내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바디워시라 지금 사용을 못 해보고, 어쨌든
근데 바디워시가 바디로션이랑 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았어요.
똑같아. 음. 이거는 내가 오늘 바로 써보고 알려줄게. 오케이, 끝. 이거 후기 이제 곧 써보고 테스트 해보고 공구 일정 잡아보겠습니다.